아, 오늘 진짜, 어, 오늘 제대로 걸렸다, 맵들이. 맵들이 아주 오지게 걸려붙죠? 아! 어, 최근에 한 슈퍼 익스퍼트 중에 제일 짜증나는 맵 오늘 다 걸리는 것 같아. 지금 좋아. 아, 이거, 아, 이거 타이밍 너무 잘못 왔다. 아, 아, 오늘, 어, 맵이나 여러 개 보자. 어. 오늘은 근성이 안 될 것 같아. 어, 오늘 안 걸린다. 깰 수 있는 것만 깹시다. 어, 좋았어. 미안합니다, 오늘. 어. 오늘. 아, 이건 또 뭐야. 아, 이건 또 무슨 맵이야. 뭐야. 먹었는데 아무것도 안 돼. 속았다. 아! 아, 내가 뚜껑을 버리면서까지 지금. 뭐야, 저거. 저런 아이템이 있어? 아, 진짜. 아, 아, 오늘따라 멘탈이, 멘탈이 흔들린다. 오늘따라 멘탈이 흔들려. 뭐야, 저 아이템. 아! 망치 저격까지. 오늘따라 멘탈이, 어. 아, 어떡하면 좋냐, 이거? 여러분, 어떡하면 좋아요? 이거 왼쪽으로 가서 기다렸다가 저 망치 녀석을 죽이고 가자. 어, 그게 내 멘탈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아! <laughs> 아, 오늘, 오늘 얘네들이 오늘 작정했나봐. 오늘, 어, 아주 작정을 했어. 날, 어, 절대 보내줄 수 없다. 어, 슈퍼 엑스퍼트를 두 번이나 깬 사람을, 어, 절대 세 번째는 안 된다. 어, 아주 단호한 결의가 지금, 음, 아주 단호한 결의가 지금 보입니다.
됐다. 됐다, 됐어. 뭐 없어져, 왜? 됐다, 됐다. 어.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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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 아! 아, 바닥! 아! 아! 제발 살려주세요. 자, 어쨌든, 길은 알았죠? 어, 길은 알았어. 여기서, 일로 가서 버섯을 먹고, 어, 뭐야! 괜찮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 어, 깜짝 놀랐네. 그럼 여기서 좀 멀리. 여기, 좋았어. 그 다음에, 갑니다. 아! <laughs> 아! 아, 오늘. 맵들이 전체적으로, 어, 난이도가 상당하네. 어, 어, 대부분, 어, 어, 안 들어가진다. 좋았어. 어, 좋아, 좋아. 자, 침착, 침착. 자, 침착. 어, 좋아. 침착, 침착. 할 수 있어, 요시야. 우리는, 우리는 영혼의 듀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어떻게 돼 있었지, 여기 위에? 발판이 있었나? 어, 어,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요시. 여기 위에 뭐가 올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나? 뭐, 화살표가 반대로 돼 있지?
어, 왜 화살표가 반대로 돼 있을까? 뭔가 이상한데? 안 돼! 안 돼, 요시님! 뭐, 길이 어디야? 아! 안에 뚜껑! 뚜껑 없으면 요시 못 먹는데? 아, 이럴수가. 없어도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오늘, 어, 진짜 어렵다, 오늘은. 음. 깬 사람 있긴 있어? 아, 돌 화났다. 아, 돌이 화났어. 아. 잠깐 스타트 누른 사이에 잔뜩 화났네. 여러분, 미안합니다. 어, 오늘은 어, 컨디션이 영 아니다. 그지? 아, 점프도 안 돼, 이제. 아! 나 아까 어떻게 점프했지? 나 큰일 났어요. 어떡하지? 아, 이것도 뭐야? 아, 오늘은, 어, 오늘은 듣게 갑시다. 오늘 오랜만에, 어, 새 게임도 좀 보여드릴 겸. 오늘은, 아, 마리오. 어, 멘탈이 오늘은 안 되겠다. 안 돼! <laughs> 제발, 여기 아니야. 아! 아, 그래, 헌터야, 헌터? 아, 헌터한테 지금 사냥당하고 있습니다. 제작자 이름이 헌터였네. 아, 점프도 안 돼, 이제. 아.
저 버섯 먹고 싶다. 그지? 버섯 한번 다시 먹어보자. 아, 일단 어, 맵 여러 개 보자. 아니 아니요, 플스포입니다. 어, 플스포. 이 맵 좀 해자 같은데? 아, 맵 만드는 거요? 아! 아, 이걸 속냐? 이걸 속아? <laughs> 아, 아, 오늘따라, 오늘따라 맵들이 오늘 좀 안 도와준다. 오늘, 어, 맵들이 전체적으로 좀 안 도와주네. 여러분, 오늘 새로 오신 분들 오해하시겠다, 이거. 어? 원래 이렇게 더럽게 못하는 줄 알 거 아니야? 여러분, 오해입니다. 아, 이건, 아, 이건 또 뭐야? 어? <laughs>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아! 아, 살짝만 점프했어도. 응, 실내도약, 실내도약. 이건 깰 수 있을 것 같다, 그죠? 좋았어. 여기서 딴딴딴따란딴따란딴딴딴따란딴. 비켜, 비켜! 어? 저 위에 깃발이 있는데? 아, 망했다. 한 목숨이 없는데? 아! 깍, 깍. 하... 오늘 영 컨디션이 아니다. 그죠?
제가 이 정도가 아니에요, 원래. 어. 여러분. 어, 새로 오신 분들 오해하시겠어. 제가 원래 이 정도 아닙니다. 일로 못 올라가나? 빨리 바로 가야 돼. 불꽃이 올라오자마자 바로 가야. 그렇, 아, 안 돼! 아. <laughs> 아, 난 당연히 앞으로 가는 건 줄 알았지. 아, 미안합니다. 아, 밑에 문이 있었어. 미안해, 오늘. 오늘 영 상태가 안 좋네. 오늘은, 어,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거 말고, 어, 좀 편안한 거 합시다. 바로바로. 어, 이 정도 컨트롤은 이제 쉽거든요. 여기서 어, 아, 뭐야, 땅이 있었네? 어, 좋았어. 일로 가보자. 어차피 중간 세이브 했으니까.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다시 이런 게 없으면 슈퍼 X가 아니지. 어, 좋아. 여러분 벌써 열두 시 십 분 전입니다. 오늘 뭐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어, 벌써 열두 시 십 분 전. 아, 깼다. 드디어! 드디어 깼다, 여러분. 어, 이 맵은 좀 해자였어. 어, 해자맵. 아이고. 아, 아, 힘들었다. 아, 드디어 깼다. 아, 스틱 관계 감사합니다. 아, 열한 마리 남았다, 열한 마리. <laughs> 아까 우리가 슈퍼엑스 제일 처음 시작할 때, 어, 열한 마리로 첫 스테이지 깼거든요. 어, 이거 뭐, 아! 아, 만만치 않다. 어, 만만치 않다. 그래서 기다렸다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렇게. 어, 좋아. 어, 판단. 판단 잘해야 돼. 요, 요, 올라가. 그렇지. 자, 판단 잘해야 돼요. 어, 순간 판단력이 중요해. 어허. 아. 아.
<laughs> 아, 아, 아깝다. 자, 자, 이런 거, 이런 거 좀 제가 잘하죠? 어, 순간 판단요. 음. 순간 판단을 제가 잘하기 때문에 침착하기만 하면 돼요. 음, 이런 판은, 자, 침착하게. 좋았어. 어, good. 여기 뭐였지, 금방? 내가 왜 죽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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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점프를 왜 했어? 아, 본능적으로 나도 점프했다. 아, 미안해요. 여러분, 열두 시 팔 분 전인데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추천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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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을 뻔했지. 어, 여러분들도 지금 저기서 까먹었을 거야, 나처럼. 음. 하지만 저는 바로 판단을 하고 움직였죠. 어, 좋았어. 자, 터지면 여기서 깔끔하게 가서 해골 타고, 어, 점프, 점프. 이거는, 이건 뭐야? 이건 저기 스프링 안 밟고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보다. 아, 거참. 음, 아따, 아따. 이거 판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막 길지만 않으면, 어, 길지만 않으면. 들어가서 폭탄. 어, 순서를 외워주셔야 됩니다. 공략법을. 그래서 들어가서 해골, 해골, 점프, 점프, 앞으로 쭉. 좋았어. 이렇게 내려가 주시고. 어, 좋았어요. 얘네가 쫓아오니까, 아, 아! 너무하다, 그죠? 맵이, 어, 자비가 없네. 자, 해골에서 빨리. 늦었다. 아, 아, 얘네 가고 나서, 가고 나서 어차피 돌아오기 때문에, 어, 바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여유있게 만들진 않았을 것 같아, 맵을. 그지? 지나가고 가기에는 그냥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앞에서 오면 피할 방법이 없어. 빵! 좋아.
아. 에이! 오늘은, 어, 여러분들의 뭐하는 맵이야? 뭐지? 오늘은 맵, 맵 구경합시다, 구경. 어. 아! 그냥 조심해서 가면 되는 거 아닌가, 그냥? 이거 상당히 쉬워 보이는데? 이건 그냥 플레이한 사람이 몇 없어서 지금 슈퍼 X 온 것 같거든요? 어, 상당히 쉬워 보이는데. 어, 그렇지. 어, 좋아. 두 마리 남았다. 어느새. 지금 열두 시 오 분 전, 여러분. 추천. 아. 아, 제발요. 나 오늘 하나만 더 깨자. 어, 솔직히, 어. 뭐 슈퍼 X 네 번밖에 클리어 못했어. 네 번도 뭐 대단한 거긴 하지만, 그죠? 어, 네 번도 대단한 건데, 오늘따라, 아, 진짜 너무 어려운 맵만 걸린다. 어, 오늘은 밸런스 실패다. 밸런스 패치. 아, 어떻게 가? 저 바로 오른쪽으로 넘어가야 되나? 아, 패턴이 같은데. 아! 재밌었습니다, 오늘. 슈퍼 익스퍼트. Good good.